허름한 남자가 마트에서
사장님, 혹시 바지 복숭아 있나요? 제 아내가 먹고 싶어 하는데 돈이 부족해서요.
죄송하지만 우리 가게는 최고급 과일만 판매합니다.
혹시 상한 것 없나 물어본 거예요.
잠시만요. 당신 지금 제 과일 만지셨나요? 그것을 만지면 어떻게 해요? 더러워졌잖아요.
사장님이 갑자기 복숭아 열 개를 한 봉지에 담는데
아저씨, 이거 가져가세요.
너무 비싸서 좀 곤란한데요.
아, 그냥 가져가세요. 사실 오늘 특별 세일에서 한 봉지에 천 원입니다. 아내에게 갖다 주세요.
정말인가요? 충격적이네요.
이 모습을 수백억 회장님이 우연히 지켜보는데
사장님, 여기 천 원입니다.
네, 빨리 가져가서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허름한 어르신이 기분 좋게 떠나는데
사장님, 이거 모두 계산해 주세요. 한 봉지에 천 원 맞죠?
아니에요. 그 가격에 팔면 저는 큰 손해를 봅니다.
근데 아까 그 할아버지에게는 왜 천 원만 받으셨죠?
제 가게니까 제가 원하는 가격에 팔 수 있는 거죠.
그렇군요. 여기 오십만 원 받으세요.
손님, 이 돈은 너무 많은데요.
내가 직접 고른 복숭아니까 내가 원하는 만큼 지불할게요. 당신의 친절함에 대한 대가입니다.
감사합니다.
이웃에게 온정을 베푼 사장님과 수백억 할머니가 잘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